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 안중역 역사 인근 토지, 안중읍 대반리, 황산리, 덕목리 토지와 도대지구가 들어설 도대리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에 개통되는 서해선 복선 전철 평택 안중역에서 칠백 미터에 위치한 대반리 토지와 덕목지구와 가까운 덕목리 토지, 안중역에서 팔백 미터에 위치한 황산리 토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인 케이티엑스 역세권 개발지에 포함된 토지입니다. 평택시는 현재 칠십일만 평 규모를 개발행위 제한구역으로 지정을 했는데요. 이는 역세권 개발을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제가 소개해드리는 도대지구 안에 포함된 도대리 토지는 도대지구가 준공시 상업지나 준주거지나 주거로 용도 변경될 토지입니다. 안중역에서 평택강 가는 방향에 삼십구 번 국도를 끼고 좌우로 이만 칠천 평 규모로 도대지구가 조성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지정되었으며 도대지구 안에 포함된 백 평 단필지 도대리 계획관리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화양지구에서 이 킬로미터, 안중역에서 삼 점 육 킬로미터, 인광지구에서는 일 점 사 킬로미터, 현덕지구에서 팔백사십 미터, 평택강 평택호 관광단지에서는 일 점 칠 킬로미터에 위치한 도대지구에 포함된 도대리 토지의 단필지 백 평을 추천드립니다. 서해선 복선 전철이 들어오는 평택 안중역 주변에 있는 화양신도시가 착공을 시작하였고 아파트 분양이 시작되면서 이제는 복선 전철이 들어오는 평택 안중 역세권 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평택 안중역과 평택 안중 역세권 주변 토지들도 개발이 될 것입니다. 서해선 복선 전철이 들어오는 평택 안중역 부근은 평택지제역 약 팔십만 평과 함께 평택 안중역도 약 백오십만 평을 삼 년간 개발행위 제한구역으로 묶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평택 안중역 토지는 서울 용산으로 삼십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케이티엑스 평택 안중역인 안중역 세권 토지입니다. 평택 안중역에서 위로는 케이티엑스 서울 용산역, 소사에서 원시선, 소사에서 대곡선, 김포공항까지 연결이 되고 아래쪽으로는 아산, 당진, 홍성, 목포까지 연결이 될 것입니다. 평택 안중역이 들어오는 부근으로는 송담지구, 인광지구, 화양지구, 현덕지구, 도대지구 등 준공 예정입니다. 안중터미널 가는 방향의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안중읍 송담리 계획관리 토지는 안중역에서 육백 미터에 위치하고 있으며 송담지구에 가까운 안중역에서 칠백칠십팔 미터 토지도 있으며 안주역에서 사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안중읍 송담리 토지도 있습니다.
안중역에서 팔백 미터에 위치한 황산리 토지도 있습니다. 십만 평 규모로 조성될 덕목지구에 붙은 덕목리 계획관리 토지도 있습니다. 화양지구 팔십사만 평 인근 화양리 토지와 도대마을 회관 인근 도대리 토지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빛부동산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화면 상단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진 물건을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